사귀셨는데, 가까이 2 8일날 갑자기 이렇게 또 날짜를 잡으신 이유가 뭔지 궁금해요 혹시 다른 분들이 과속 스캔들이 아니냐 이런 의문이 음. 많이 생성시거든요 네. 어, 그런 일을 한 적이 없습니다. <laughs> 아, 네. 아 네, 그런 일이었 네, 그 네, 분이요. 이유는 뭔가요? 좀금 저한테. 퍼즐을 쓰는 이유. 음. 올, 아, 요, 이번 달 초에 그 부모님들을 만나서 날짜를 정하셨고요. 아니요. 배 아파하신 분은 안 계시고요. 다들 너무 좋은 마음으로 축하를 많이 해주셨는데 아직 답을 다못 드렸어요. 혹시 김재동 씨가 울면서 어. <laughs> 그러진 않으셨나요? 아, 재동 씨가 축하한다고? 네. 어. 님한테도 축하한다고 어... 전해달라고 설교사회 회사이시죠 올려서 사회를 보고싶다고 네. 보고 말씀하셨는데 정말 사회를 맡기는 아, 회사이신요 네. <laughs> 설교포씨 의견 듣고싶습니다 네. 아 저희가 성당에서 해가지고 포배미사를 <laughs> 네. 드려가지고요 네. 사회가 죄송한데 필요없습니다 아, <laughs> 사랑을 놓치다 이후에 아, 소문이 난 걸로 알고 있는데요. 어, 사랑을 울치다 하기 전에 뭐 식사하고 있어, 식사도 하고, 사랑을울다한 후에도 뭐 가끔 만나서 식사하고, 또 가라오기 가서 놀기도 하고, 물론 반 둘이나 아니겠죠. 근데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때는 그런 사이가 아니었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 영화 제가 열흘 남아 하더라고 전주에 한 5개월, 5개월 동안 거의 오피스텔을 얻어서 거기서 계속 생활을 했었기 때문에 뭐 그때 났던 열러애설은 여러, 여러 아닙니다. 근데 저희는 이렇게 사귀전에서 사귄 건 아니었습니다. 오, 어떻게 어떻게 된 건가요? 전화하고 뭐 가끔 만나고 뭐 이러다 보니까 네. 감정이 통한 거지. 야, 우리 이제 사귀어 볼까라고 해서 시작했던 건 아니에요. 아, 이남재랑 결혼해야 되겠다라고 어느 순간에 그런 생각이 들었던 건 아닌 것 같아요. 네, 정말. 어떻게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누가 먼저 결혼하자라든가 누가 먼저 사귀자라는 표현은 없었지만, 음, 그냥 정말 자연스럽게. <laughs> 아, 제가 그 성인아 씨부모님그 마음을 많이 아프게 드렸습니다 제가 어, 어렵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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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허락을 하신 건데 저도 사실 그 음, 마음이 좀 아픕니다. 네. 뭐, 식사이기는 부모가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음, 그런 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네, 허락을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네. 네, 좀 터미널스가 많이 힘들었을 <목소리> 같예요 눈물의 의미는 뭔가요? 많이 힘들었습니다. <laughs> 혹시 그양가씨 네. 부모님께서 이렇게 혜빈 씨 부모님께서 조금 허락을 못 해주셨잖아요. 혹시 그때 혹시 잘 살라고 해주신 말씀이 있으신가요? 어, 네. 사, 사람이 중요하다는 말씀을 하겠습니다. 네. 인본주의, 사랑이 중요하다. 그리고 운명인 것 같다. 그 말씀을 해주셨다면. 어, 지금 당장은 제가 어, 어, 오빠한테도 미안하고 또 음, 저희 아버지 어머니 또 오빠 아버님 어머님한테 다 죄송한 그런 상황이지만 이후에 음, 이후 이 시간 이 지나가면 음, 다 너무나. 진실되게 보답할 수 있는 시간들이 올 거라는 그런 믿음이 가장 컸던 것 같아요. 네 마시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